자, 가을 칠월 구일입니다. 칠월 구일에 유신 등이 황산의 벌판으로 진군하자 백제 장군 계백이 군사를 거느리고 와서 먼저 험한 곳을 차지해 세 군데 진영을 설치하고 기다리고 있었다. 황산이라는 게 논산입니다. 그러니까 요 지역, 요 지역이 바로 황산입니다. 그래서 황산의 벌이니까 황산벌이죠. 자, 유신 등은 군사를 세 길로 나누어 네 번을 싸웠으나 전세가 불리하고 사졸들은 힘이 다 빠지게 되었다. 장군 흠순이 아들 반굴에게 말하기를 신하된 자로서는 충성만한 것이 없고 자식으로서는 효도만한 것이 없다. 위급함을 보고 목숨을 바치면 충과 효 두 가지를 모두 갖추게 되는 것이다. 라고 했다. 반굴이 삼가 분부를 알아듣겠습니다. 라고 하고 적진으로 힘껏 싸우다가 뛰어들어 힘껏 싸우다가 죽었다. 좌장군 품일이 아들 관장에게, 혹은 관창이라고도 한대요. 우리는 보통 관창이라고 알죠? 자, 관장에게 말 앞에 세우고 여러 장수들을 가리키며 말하기를 내 아들은 나이가 겨우 열여섯이나 의지와 기백이 자못 용감하니 오늘의 싸움에서 능히 삼군의 모범이 될 것이다 라고 했다. 관장이 예라고 하고는 갑옷을 입힌 말을 타고 창 한 자루를 가지고 쏜살같이 적진으로 달려갔다가 적에게 사로잡혀 산채로 계백에게 끌려갔다. 계백이 투구를 벗기게 했는데 그 나이가 어리고 용감함을 아껴서 차마 해치지 못하고 탄식했다. 신라에게 대적할 수 없겠구나. 소년도 오히려 이와 같은데 하물며 장정들이야 라고 하고는 살려 보내도록 했다. 관장이 돌아와서 아버지에게 말하기를, 아버지가 흠춘이죠. 내가 적진 속으로 들어가 장수를 베지도 못하고 깃발을 뽑아오지도 못한 것은 죽음이 두려워서가 아닙니다. 라고 했다. 말을 마치자 손으로 우물물을 떠서 마시고 다시 적진으로 가서 날쌔게 싸우는데 계백이 사로잡아 머리를 베어 말안장에 매달아서 보냈다. 품일이 그 머리를 붙잡고 흐르는 아, 이, 아, 그 아빠가 품일이구나. 그 아버지 그 머리를 붙잡고 흐르는 피에 옷소매를 적시며 말하기를 내 아이의 얼굴이 살아있는 것 같구나. 왕을 위해 죽을 수 있었으니 다행이다. 라고 했다. 광신도 새끼들 이거. 어, 관창에, 관창하고 반굴이 이렇게 죽었는데, 근데 역사에 사실 이름이 많이 남은 거는 관창이 남았죠. 요즘, 요즘 애들은 아니, 요즘 애들은 잘 모르겠구나. 제가 구십 년생인데 제가 어릴 때는 관창의 뭐 화랑도가 어쩌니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 사실 반굴은 난 들어본 적이 없어요. 둘 다 똑같이 죽었는데 어떤 사람은 이름이 남고 어떤 사람은 그냥 귀신이 돼버렸네.
요 전투가 이제 황산벌 전투인데요. 황산벌 전투에서 황산벌 전투는 뭐 역사적으로 기록이 남아있는 게 이제 이런 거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뭐 경과를 또 세세하게 알 수는 없지만은, 옛날에 그 우리나라 영화 중에 황산벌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게 막 정통사극 그런 건 아닌데요. 되게 재밌게 영화를 잘 만들어놨고 시사하는 바도 되게 많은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혹시 못 보신 분 있으면은 꼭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되게 재밌는 영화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반굴이나 아니면은 반굴이나 관장이가 안 죽고 김품일이나 김흠순이가 와서 뒤지면은 그게 더 효과적이지 않냐. 예를 들면 더 뛰어난 장군들이고 더 유명한 사람들인데 열심히 싸웠다 그러면은 뭐 분기탱천할 수 있잖아. 근데 이제 거기서는 그 영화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약발이 안 먹힌다. 그렇게 젊은 놈이 죽어 약발이 먹힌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족같지. 자, 삼군이 이것을 보고 분에 받쳐 모두 죽을 마음을 먹고 북을 치고 고함을 지르며 진격하자 백제의 무리가 크게 패했다. 계백은 죽고 좌평, 충상과 상영 등 스무 명은 이십여 명은 사로잡혔다. 자, 황산벌 전투입니다. 황산벌 전투. 자, 이날에 정방은 소정방이죠. 부총관 김인문 등과 함께 기벌포에 도착해 백제 군사를 만나 맞서 싸워 크게 깨뜨렸다. 기벌포는 여기입니다. 백강하구. 얘가 백강이죠, 그죠? 이게 금강입니다. 금강. 금강하구를 기벌포라고 합니다. 나중에 그 터진 그 백촌강 전투하고는 또 다른 겁니다. 그거는 나중이에요. 자, 유신 등이 당나라의 군대 진영에 이르자 정방은 유신 등이 약속한 길보다 늦었다고 하며 늦었다고 하여 신라의 독군인 김문영 또는 아, 김문영을 군문에서 목을 베려고 했다. 유신이 무리들에게 말하기를 대장군이 황산에서의 싸움을 보지도 않고 약속한 날짜에 늦은 것만을 가지고 죄를 삼으려 하는데 나는 죄가 없이 모욕을 받을 수가 없다. 반드시 저 짱깨 새끼들과 결전한 후에 백제를 깨뜨리겠다라고 하였다. 이에 큰 도끼를 잡고 군문에 섰는데 그의 성난 머리털이 곧추 서서 허리에 찬 보검이 저절로 칼집에서 뛰어나왔을 정도였다. 정방의 우장인, 우장이라는 거는 그거겠죠. 보, 그 보조장수, 부장인 동보량이 발을 밟으며 말하기를, 발을 밟는다는 거는 이제 귓속말한다 그런 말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긴히 이제 조언한다 그런 말이죠. 자, 신라 군사가 장차 변란을 일으킬까 두렵습니다라고 하자 정방이 곧 문영의 죄를 풀어주었다.